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부산광역시장 박형준입니다. 어, 오늘은 글로벌 해양 허브 도시 부산 조성을 위한 대정부 건의과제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부산은 천팔백칠십육 년 개항 이후 줄곧 근대화와 산업화의 출발점이자 대한민국을 잇는 관문으로 어, 현재는 오늘 어, 세계 이 위의 환적항이자 세계 칠 위 컨테이너항을 보유한 글로벌 해양 물류도시이자 어, 해양 신산업 선도를 위한 혁신 거점 도시로 어, 전환하고 있습니다. 어, 이를 기반으로 우리 시는 에, 지난 팔월 글로벌 해양 허브 도시 부산 조성을 위한 비전과 전략을 발표하고 추진 체계도 마련했습니다. 어, 오늘 있었던 릴레이 세미나를 통해 구체적인 실행 계획도 수립했습니다. 부산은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는 정부가 나설 차례입니다. 지금부터 필요한 것은 정부의 확고한 정책적 판단과 재정적 뒷받침, 그리고 여야를 초월한 국가적인 공감대 형성에 의한 강력한 정책 추진입니다. 아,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시와 국민의힘이 함께 준비한 대정부 건의 자리, 자리입니다. 총 아홉 가지 건의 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가덕도 신공항이 적기에 개항될 수 있도록 신공항 건설 사업을 신속하게 추진해야 합니다. 가덕도 신공항 건설 사업은 기약 없는 답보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어, 가덕도 신공항은 글로벌 해양 허브 도시를 만들려면 핵심, 가장 중요한 핵심 인프라입니다. 바다와 하늘 두 축이 완성되어야 진정한 글로벌 허브 도시로서의 프라이, triport 역할을 할 수 있고 세계적인 도시들 모두 관문공항을 통해 발전했습니다. 정부는 정치 논리보다 국가 균형 발전과 글로벌 경쟁력 강화의 관점에서 가덕도 신공항의 조기 착공을 위한 절차를 빨리 진행을 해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둘째, 현재 국회에 계류 중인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을 조속히 통과시켜 어, 주시길 바랍니다. 어, 부산을 북극항로의 거점이자 해양 물류산업의 중심 도시로 도약하고자, 도약시키려고 한다면 그 제도적 전제 조건을 담고 있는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의 조속한 통과가 필수적입니다. 글로벌 해양 허브를 만들자고 하면서 특별법을 통과시키지 않는 것은 자가당착입니다. 아, 이것을 위한 에, 특별법 어, 조속 통과를 에, 이번 국회에서 꼭 해주실 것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셋째, 해양수산부의 기능을 강화하고 해양 관련 공공기관의 부산 이전을 조속히 추진해 주십시오.
부산이 대한민국, 부산과 대한민국이 세계 무대 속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현재 정부 부처에 분산된 해양 분야 기능을 해양수산부로 일원화하고 해양수산부의 수산 전담 차관을 신설해 해양수산부가 해양 분야의 실질, 해양 분야의 실질적인 컨트롤 타워가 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해양 관련 주요 공공기관을 부산에 이전 집적시켜 정책과 이를 뒷받침할 연구가 선순환하는 해양 정책 클러스터를 조성을, 조성할 수 있도록 조속히 결단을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넷째, 에이치엠엠 등 해운물류 대기업 본사를 부산에 유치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적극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해운물류 관련 대기업이 수도권에 편중되어 정책과 산업, 현장의 괴리가 커지고 부산이 가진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항만과 선사, 물류, 금융이 융합된 해양산업 value chain이 부산에 집적될 때 부산이 글로벌 해양 허브 도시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제도적 인센티브와 세제 지원, 입지 규제 완화 등을 통해 해운 물류 대기업들이 부산에 유치될 수 있도록 적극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부산도 노력하겠습니다. 다섯째, 한국산업은행을 반드시 부산으로 이전시켜 주십시오. 해양허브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해양 물류와 금융의 결합이 필수적입니다. 그 핵심에 바로 한국산업은행 본사의 부산 이전이 있습니다. 이미 정부 절차를 다 마친 법안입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정책의 일관성은 유지되어야 합니다. 쉽고 확실한 길을 놔두고 우회하고 또 효과도 불분명한 길을 선택하지 말고 산업은행 이전을 조속히 추진하는 것이 북극항로 거점 도시를 만드는 데도 꼭 필요한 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여섯째, 부산이 북극항로를 선도할 수 있도록 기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여섯째, 부산이 북극 항로를 선도할 수 있도록 기반 준비에 힘을 쏟아 주십시오. 부산 대한민국의 대표 항만 도시이자 아시아와 유럽 등 각 대륙을 연결하는 글로벌 물류의 핵심 거점 도시이고 북극 항로 개척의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정부는 북극 항로위원회를 신설하고 북극 항로진흥원을 부산에 설치해 컨트롤 타워를 구축하고 친환경 복합 에너지 터미널 및 대형 수의 조선단지, 차세대 쇄빙 연구선, 모항 유치 등 인프라를 조성, 부산과 대한민국이 북극 항로 개척에 선두에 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해사법원의 부산 개원 서둘러 주십시오.
글로벌 해양도시의 위상 및 해양 사건 주요 수요 집중 등 부산이 해사법원 설립의 최적지임은 자명합니다. 단기간 내 해사법원 설립이 가능한 기본 인프라도 갖췄습니다. 정부는 해사법원 설립이 지연될수록 국부 유출과 국민분들 불편만 가중될 뿐이라는 사실을 엄중히 받아들여 주십시오. 여덟 번째, 유엔 해양총회를 부산에 유치할 수 있도록 정부 차원에서 적극 나서 주십시오. 올 십이월 개최 국가가 확정되는 유엔 해양총회는 단순한 국제 행사가 아니고 가장 권위 있는 국제협력 플랫폼입니다. 이 총회를 부산에서 개최한다면 부산이 국제해양 질서와 아젠다를 주도하는 글로벌 리더 도약할 수 있습니다. 유엔 해양총회가 개최되는 이천이십팔 년이 부산과 대한민국이 글로벌 해양 강국에 도약하는 원년의 해가 될 수 있도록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당부드립니다. 마지막 부산에 국제해운거래소를 설립해 주십시오. 부산은 일찍이 이천구 년부터 국제해운거래소 설립을 해운 비즈니스 클러스터 조성 구상 속에 포함시키고 이천십 년에는 기본계획 수, 수립 용역을 통해 구체, 구체화해왔습니다. 더 이상 설립이 지체되어서는 안 됩니다. 부산이 가지는 역량, 역량에 정부의 결단, 제도적 지원이 더해져 대한민국이 글로벌 해양경제 질서의 중심 국가에 도약할 수 있도록 국제해운거래소 부산 설립에 힘을 쏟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대정부 건의 과제들은 이미 많은 경로를 통해 수차례 정부에 전해진 사안들입니다. 그만큼 절박하지만 아직까지 실현되지 못한 부산 시민의 간절한 염원을 담은 필수 과제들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속도와 실천입니다. 비전과 방향은 부산에서 준비했습니다. 이제는 정부와 국회가 함께 힘을 모아 그 비전이 현실되도록 뒷받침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발전이 더 이상 한강의 기적에만 머물지 않고 부산의 기적 또는 부산항의 기적이 다시 이어질 수 있도록 국민의힘이 든든한 동반자로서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부산과 대한민국의 위대한 여정의 출발점이 되길 소망하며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챙기고 가.